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돈 앞다리살 불고기용으로 돼지불백, 간장불고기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레시피는 백종원 선생님 레시피입니다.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도마에 키친타올을 좀 깐 다음에 요 핏물을 살짝, 뭐 많이 아니고 꾹꾹꾹꾹 눌러서, 이게 앞다리살은 핏물이 신선해서 그런지 많지가 않네요. 전 같은 거 해보면 엄청나잖아요. 꾹꾹 눌러서 재료가 너무너무 간단해요. 그냥 앞다리살만 있으면 되고 파랑 갈아 만든 배 있으면 돼요. 그리고 요거 한 입 크기로 썰어줄게요. 썰어가지고 볼에 담아줄게요. 이제 파만 썰면 돼요. 여기 조금 잘라내고 파만 쫑쫑 썰어서, 파 어떻게 다지세요? 저는 그냥 채 썰 때는 저 이 스테인리스 도마보다는 저 henkel 도마가 훨씬 좋아요. 점점 파가 커지고 있죠. 저는 고기가 5명이서 먹으려고 샀던 거였거든요. 그래서 양을 좀 많이 했어요. 이게 지금 1kg예요. 그래서 이제 다 됐습니다. 이제 양념해서 버무리기만 하면 돼요. 마늘 2스푼이랑 그 다음에 설탕 3숟가락. 근데 아시죠? 설탕 먼저 둘, 셋. 다진 마늘 2숟가락 이렇게 해서 그냥 두면 돼. 다 됐어요. 그래서 이렇게 잘 주물러 놨으면 이제 양념 해주시면 됩니다. 맛술 5숟가락 넣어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생강가루 좀 간장 넣어주면 돼요. 이제 간장 5숟가락 넣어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리고 버무려줄게요. 이렇게 만약에 했는데 덜 달다, 그리고 뭐 나는 더 간이 셌으면 좋겠다, 그러면 간장이랑 설탕 추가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다 됐어요. 참기름이랑 후추 넣으면 돼요. 참기름 1숟가락이나 2숟가락, 그다음에 후추는 저는 한 숟가락 반 정도 되려나? 이제 후추 아까 그 생강 가루 넣듯이 톡톡톡 하시면 돼요. 잠깐만.
바로 구워서 드셔도 되고 숙성했다 드셔도 맛있습니다. 여기 포인트는 이 갈아 만든 배주스 넣는 거예요. 원래 500, 600g 기준에 85ml 정도 넣으라고 했는데 저는 1kg니까 한 150에서 조금 더 많이 넣은 것 같아요. 저 내일 저녁에 남편 두고 놀러 나가거든요. 그래서 이거 만들어 놓는 거예요. <laughs> 혼자 구워 먹으라고. <laughs> 자, 다 됐습니다.